<laughs> 다시 할게. 나 그 외부가 안 되더라. 안녕하세요. 오늘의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 송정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이곳은 16세대 정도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전용 면적이 24에서 25평, 그리고 실사용 평수가 39에서 39평 이렇게 있습니다. 1층은 테라스가 또 있고요. 그리고 또 맨 위층 같은 경우는 복층에 넓은 테라스까지 되어 있는 아주 크고 확 트인 곳입니다. 이곳은 사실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보시면 경기도 광주시청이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한창 개발 중인 송정지구가 사실 이쪽 근처에는 학교가 없었거든요. 초등학교가. 그래서 이쪽 사는 친구들이 조금 멀리 이렇게 갔었어요. 근데 초등학교가 곧 개교 준비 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경안 IC가 굉장히 밀접해 있어서 차로 한 5분 정도? 5분에서 10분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고속도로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광역버스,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위치적으로 정말 메리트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로에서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정말 위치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주차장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주차장 모습인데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로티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세대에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CCTV, 그리고 엘리베이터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가보시도록 할게요. 네, 은은한 전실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조명이 되게 은은하고 예쁘네요. 지금 키 큰 장이 이렇게 3개로 되어 있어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있으시고요. 그리고 우산 넣으실 수 있고 데일리 슈즈 보관하실 수 있고, 여기가 또 꽤 굉장히 공간이 꽤 돼요. 들어오셔서. 그래서 뭐 신발 같은 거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네요. 강화 유리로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여기서 <laughs> 네. 그리고 일괄소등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밝은 쿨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할로겐 조명이 이렇게 조명이 또 이렇게 써주기 때문에 여기다 나중에 뭐 하나 걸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포인트로 뭐 하나 두셔도 예쁠 것 같아요. 네, 한번 지금 여기는 방이 총 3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 그리고 거실, 주방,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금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 또 복층 공간이 굉장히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안방처럼 생겼어요. 여기가 <laughs> 굉장히 커요. 방이 되게 크죠? 네.
벽지로 마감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커튼 박스가 또 이렇게 여기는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조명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은은하게 간접등이. 환기창, 여기는 또 KCC 이중창을 사용하셨네요. 화이트 프레임에 깔끔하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아까 그 코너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매질을 주셔서 포인트로 좀 길어 보이게 벽면을 마감하셨어요. 이거는 시트지 같은 그런 필름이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나중에 거실 이쪽과 이쪽을 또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작은 방. 여기는 또 조명이 되게 좀 약간 화려한 느낌이 있죠. 또 view가 또 좋아요. 이쪽에. <laughs> 그리고 공용 욕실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그냥 포인트로 위아래 이렇게 타일이 나눠져 있고요. 굉장히 깔끔해요. 그냥 이렇게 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 있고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약간 그레이 톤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거울로 이렇게 수납장 마련해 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간접등으로 이제 은은하게 전체적으로 지금 벽면은 화이트 톤의 도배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 포인트는 굉장히 어두운 그레이 톤으로 포인트 벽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도로랑 굉장히 인접해 있고 view도 굉장히 좋아요. 그쵸?
제가 시청이네요.
네. <laughs> 시청에 뭐 볼일 있으세요? <laughs> 네. <laughs> 지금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은은한 톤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에 컨트롤러 있고요.
네, 월패드 있고요. 지금 소파 충분히 놓으시고 이렇게 보셔도 TV. 지금 또 할로겐 조명이 또 예쁘게 이렇게 그림자가 져 있네요. 여기다 TV 한 대 놓으시고, 그리고 옆에 뭐 이제 장식장이나 장 같은 거 놓으시기에도 공간이 충분하게 나와요. 네, 그리고 이제 오픈형 주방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주방은 지금 하츠 제품으로 인덕션 3구짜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렇게 개방형으로 오픈되어 있습니다. 상판은 인조 대리석, 인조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후드도 하츠 마찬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븐 빌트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다 수납 하실 수 있는 공간 깊이도 꽤 돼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좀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 톤으로 다 넓어 보일 수 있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넉넉히 큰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막 하시고 이렇게 딱 음식도 조리하시고 전망도 보시고 <laughs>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있는 게. 그리고 식탁은 아무래도 이쪽으로 놓으시는 게 그쵸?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입구 쪽이기 때문에, 아니시면 붙여서 이쪽에 놓으셔도, 왜냐면 공간이 충분히 나오거든요. 식탁은 어디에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쪽에 놓으시는 것도 좀 덜 답답해 보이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포켓도어, 이제 화이트 포켓도어로 이렇게 닫아놓으면 또 굉장히 넓어, 이게 프레임까지 또 화이트거든요. 그냥 벽 같죠. 깔끔해 보이고요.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이 세탁실 겸 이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공간 있고요. 하츠 쿡탑이 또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전 있고요. 그리고 <laughs> 뭐요? 가라고요? <laughs> 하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공간이 또 활용, 여기 보시면 이제 안방 들어가는 입구인데 포인트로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뭐 장 같은 걸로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제 콘솔 같은 거 놓으셔서 장식 같은 거 해 놓으시면 딱 들어와서 보시기에 포인트가 더 되겠죠. 그리고 자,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이 또 굉장히 넓어요. 안방 되게 넓죠?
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안방도 이제 화이트 톤에 깔끔하게 도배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커요. 그래서 안방에 이렇게 침대 헤드나 이렇게 놓으시더라도 아니면 양쪽으로 한 군데는 붙박이장 쭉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수납 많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화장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따로 있으시고요. 아니면 이제 밖에 나오셔서 조그만 테이블이나 화장대 같은 거 작게 놓으시면 여기다가 또 이제 선반 같은 거 하셔서 수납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은 전체적으로 약간 그레이 톤으로, 진한 그레이 톤으로 이제 다크 그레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성은 같아요. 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 샤워기, 그리고 거울까지, 수납할 수 있는 거울까지 있습니다. 이제 이쪽 소개는 다 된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저희가 <laughs> 궁금해하시는 이제 복층으로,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약간 원래 복층 이제 생기게 되면은 공간이 좀 남잖아요. 짐 같은 거 두시기에도 꽤 공간이 생겼네요. 저 공간이. 그리고 이제 계단을 따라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복층으로 올라오셨는데 복층으로 <laughs> 와, 여기 어때요? 되게 넓죠? 진짜 넓죠?
네. 창도 많고,
제가 와본 복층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왜 웃어요? <laughs> 맞잖아요.
네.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아니에요.
누나가 키가 작은 게 아니에요.
<laughs> 평균까지는 안 되지만 어쨌든 네, 거기까지 할게요. 여기 <laughs> 보시면 되게 좋은 게 제가 여기 딱 중간이거든요. 가운데 이쪽, 이쪽 이렇게 나눠서 생활을 하셔도 될 만한 공간을 이렇게 구획해서 구분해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지금 창이 조그맣게 하나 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딱 보면 하늘이 딱 보여요. <laughs> 저만 하늘 아니죠?
네.
<laughs> 그죠? 하늘 전망 너무 좋죠?
잘 보네요.
네, 너무 좋습니다. 공간이 너무 좋아. 수납, 사실은 밑에 조금 수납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밀의 공간이, 충분한 공간이 숨어 있을 줄 몰랐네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쪽은 아마 작은 이렇게 보조 주방처럼 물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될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창이 또 이쪽은 또 산view네요. Mountain view. <laughs> Mountain view 맞잖아요.
네, 맞죠, 맞죠.
네. 좋네요. 그리고 또 메리트가 있는 게 짜잔. 굉장히 큰 테라스가 있습니다. 시원해. 오늘 별로 날씨가 엄청 춥진 않거든요. 나오니까 딱 시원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앞에 이제 막아서는 뭐 건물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되게 좋죠?
추운데요?
<laughs> 네, 들어갈까요? 저는 여기를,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대답. 반려견 안 키우시나 보죠? 네. 자, 이렇게 봤는데 어떠세요? 어떠셨어요? 제가 빨리빨리 막 손대리님 오세요 막 이랬던 이유를 알겠죠?
네.
<laughs> 여기는 일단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정말 가장 중요한 그 장점이 위치예요, 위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앞쪽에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그 접근성들이 다 좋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수납 공간, 수납으로 쓸 수 있는 이 복층 공간, 아니면 이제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는, 복층에 굉장히 크게 있다라는 점이 너무너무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렇게 <laughs> 말 더 <laughs> 빌라긴 하지만 약간 타운하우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넓은, 네. 오늘의 집 소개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문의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laughs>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